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마지막 한 수 강해일입니다. 현재 중국 코인들 수급이 어마어마하죠. 거래대금 나와주고 있고 상승률 상위 10개 코인 대부분이 중국 코인입니다. 우리 해당 코인 메타 일전에 말씀드렸죠. 4월 12일 홍콩 웹 3.0 페스티벌, 제가 직접 참여해서 얻은 정보들을 바탕으로 5월 9일자에도 중국 코인 순환계 말씀드리고 관련 무료 정보방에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나갔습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들 현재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반등에 지금이라도 타야 되는 건지 오른다면 얼마나 오를 것인지 궁금하실 텐데 그 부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꾸준히 들어오고 있어서 조급해하실 필요 전혀 없고 아래 연락처로 안내되는 정보방에서 제공되는 매수가일 때만 들어오셔도 충분히 높은 수익, 최소 200% 수익 가져갈 만한 세력 매집 핵심 코인만 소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트론입니다. 트론은 블록체인 기반 탈중앙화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컨텐츠 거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컨텐츠, 예를 들어서 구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들이 글이나 사진, 영상을 올릴 때 사용하는 곳인데 해당 플랫폼들은 중앙화된 곳이기 때문에 이 사이트가 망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올렸던 컨텐츠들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플랫폼이 잘 되거나 없어지거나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컨텐츠 온전히 지킬 수 있게 하는 개개인 간의 컨텐츠 보상 주어지게 하는 그런 것이 바로 웹 3.0이고 바로 이 트론이 웹 3.0의 핵심 역할을 하는 프로젝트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코인의 뒷배경입니다. 트론을 설립한 사람 저스틴 선이라는 중국인입니다. 세계 10위권 거래소 후오비와도 관련 있는 인물이고 미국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가상화폐 업체 리플랩스의 중화권 시장을 담당하고 있는 수석 대표입니다. 리플의 중국 대표이사인 만큼 굉장히 영향력 있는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세력들도 이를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 트론의 홍콩 법정 통화 채택 뉴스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현재는 달러가 기축통화입니다. 원유나 천연가스 같은 에너지원, 그리고 무역 결제 수단으로 쓰이고 있는데 이렇게 기축통화로 지정하는 것 자체가 자국 통화 가치 수단을 높이는 방법 중 하나죠. 마찬가지로 트론이 법정 통화가 된다는 것은 트론의 가치 상승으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법정 통화 채택 당연히 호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상승, 그렇지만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 현재 가격 100원인데 충분히 이전 고점 140원대 돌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해당 내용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트론은 중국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난해부터 이어진 코인 시장의 하락, 미국의 무리한 금리, 고금리 정책 때문에 그렇게 됐었죠. 그로 인해 야기되는 경기 침체와 리플, SEC 소송으로 미국에 대한 반발심이 생기면서 미국을 벗어나려는 움직임, 그리고 그 미국을 떠난다는 투자자들이 중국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중국이 미국을 견제할 만한 유일한 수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홍콩 암호화폐 시장의 전면 개방 6월이라고 하고요. 홍콩이 중국 암호화폐 시장 개방의 시험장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른 중국 코인의 상승 이제 시작입니다. 세력 등에 탈 수 있는 기회 막바지에 다다랐고요. 이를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번 주 내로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들 한해서 중국 시장 개방 관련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해줄 강해일의 드래곤볼 코인, 이번 주 내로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에 한해서 중국 이슈로 엮어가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해줄 세력 등에 탈 수 있는 기회 막바지에 다다랐고 이를 정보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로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에 한해서 중국 시장 개방 관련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도와줄 강해일의 드래곤볼 코인 한 달에 하나씩 공개드리고 있죠. 저번 달 공개된 코인 한 개 정보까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코인 현재 반등이 거세게 나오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절대 지금 따라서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트론코인은 아마 오른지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거래소를 들어가지 않는 새벽 시간대 아무도 모르게 올리는 세력형 코인이었기 때문이죠. 기존 코인 홀더분들은 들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지금 이 코인을 사지 않으셨다, 올라가는 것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정보들, 그 정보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다면 이 시장 누구나 다 돈 벌 수 있습니다. 트론의 다음 상승은 중국 시장 개방과 더불어서 코인의 개별 호재로 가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정이 온 순간 매물대 구간인 80원대에서 90원대를 줄 때 다시 재진입을 하고 그때부터 폭발적인 상승 먹어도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별 호재, 모두가 알고 있는 호재는 정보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호재가 될 수 없겠죠. 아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100% 수익 보장하는 비공식 가격 상승 호재 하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공식 사이트에는 2020년도까지 정보밖에 나와있지 않습니다. 이런 정보 선점을 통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종목 추천, 매수가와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숫자 1 문자로 보내주시면 관련 코인 호재, 이번 연도 말까지 폭발적인 상승 볼 만한 코인 한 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를 보내주시면 정보방으로 안내가 되는데, 우리에게 쏟아지는 수많은 기사들과 기술지표, 코인 호재, 투자에 필요한 핵심 정보만 링크와 함께 제공되고 있고, 해당 정보를 바탕으로 매수가, 매도가 안내드리고 있고, 투자자들끼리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보 받아가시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마지막 한 수 제가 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